안녕하세요. 아이정말 공작소 소장 아이정말입니다. 오늘은 제 오토바이 CG125를 리뷰하려고 합니다. 저는 올봄 우영혼다에서 생산한 2020년식 CG125를 구입하면서 오토바이에 입문했습니다. 저와 같이 CG125로 오토바이 입문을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뉴얼을 기초로 한 가이드와 6개월간 타보면서 느낀 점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리뷰는 CG125의 구조 및 주요 부품, 주요 기술 사양 및 제원, 커스텀, 장점과 단점, 팁 등의 내용을 다루려고 합니다. 구조는 크게 앞부분과 본체 부분, 미터 및 표시기 세 부분으로 나누어 설명합니다. 앞부분은 도면과 같이 조작 핸들과 계기, 백미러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본체 부분은 좌측엔 shift 레버, 외부 오일 펌프 등으로 구성되며 우측엔 뒷브레이크 페달, 오일 딥스틱이 보입니다. 계기판은 좌측엔 주행속도를 표시하는 속도계가 있으며 속도계 중앙에는 총 주행거리를 나타내는 주행거리계가 자리잡고 있습니다. 우측엔 분당 엔진 회전 속도를 나타내는 타코미터가 있습니다. 매뉴얼에 따르면 타코미터의 적색 구간까지 RPM을 올리지 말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엔진 수명이 단축될 수 있다고 합니다. 속도계와 타코미터 사이엔 기어 표시 등이 있습니다. 계기판 하단에는 좌측부터 좌회전 신호 표시등, FI 오류 표시등, 기어 중립 표시등, 하이 빔 표시등, 우회전 신호 표시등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FI 오류 표시등의 경우 운전 중 표시등이 켜지면 차량의 FI 시스템에 심각한 문제가 있을 수 있으므로 최대한 빨리 속도를 늦추고 서비스 센터로 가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유념할 점은 CG125에는 연료 게이지가 없습니다. 연료 게이지 없이 주유 관리하는 방법은 뒤에 fuel valve를 다룰 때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앞브레이크는 우측 핸들에 위치하며 매뉴얼에 따르면 유격이 10에서 20mm를 유지해야 한다고 합니다. 유격이 너무 없거나 많으면 브레이크 케이블을 조절해야 합니다.
뒷브레이크는 본체 우측 하단에 위치하며 유격이 20에서 30mm를 유지해야 합니다. 클러치는 좌측 핸들에 위치하며 유격이 10에서 20mm를 유지해야 하며 기어 변속 시 차량이 정지 또는 느리게 가거나 클러치가 미끄러지고 가속이 약해지는 현상이 나타나면 클러치를 조정해야 한다고 합니다. 연료탱크는 용량이 8.6리터이고 예비 연료 용량은 약 2리터입니다. 연료탱크를 열 때는 덮개를 돌려 키를 삽입 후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연료탱크 뚜껑을 열면 됩니다. 연료 주유 시에는 그림을 참고하여 표시된 선까지만 주유하기 바랍니다. 앞서 얘기한 대로 CG125에는 연료 게이지가 없습니다. 대신에 fuel valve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평상시에는 연료 스위치를 full oil level 위치로 놓고 주행하다가 가속이 잘 안되거나 시동이 꺼지기 시작하면 연료 스위치를 반 oil level 위치로 돌리고 비상연료를 사용하여 주유소까지 가서 주유를 합니다. Fuel valve의 위치는 그림과 같이 세 가지 위치가 있습니다. 연료 스위치가 full oil level에 위치하면 연료가 주 연료 탱크에서 외부 연료 펌프로 공급됩니다. 연료 스위치가 닫힘 위치에 있으면 연료가 연료 탱크에서 연료 펌프로 공급되지 않습니다. 연료 스위치가 반 oil level에 있으면 예비 오일을 사용하게 됩니다. 매뉴얼에 따르면 주 연료 탱크에서의 일반 연료 공급이 완료된 경우에만 예비 연료 탱크를 활성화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주유 시 연료 스위치를 full oil level에 위치시켜야 한다고 합니다. 전원 스위치는 꺼짐과 켜짐 상태가 있으며 키를 넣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전원이 들어오게 됩니다. 전원 스위치가 켜진 상태로 있으면 계속해서 배터리 전원을 소비하므로 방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스티어링 잠금 장치는 연료탱크 우측 아래에 위치하고 있는데 핸들을 왼쪽으로 돌리고 키를 넣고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됩니다. 핸들을 완전히 왼쪽으로 돌리면 키가 잘 돌아가지 않으며 이때는 핸들 방향을 조금 조절해야 키가 돌아갑니다. 왼쪽 컨트롤러에는 위쪽부터 헤드라이트 high beam을 점멸시키는 전조등 점멸 스위치가 있고 그 아래로 high beam과 low beam을 선택하는 전조등 방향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 밑으로 좌우측 회전신호 스위치가 있습니다. 회전신호 스위치는 좌회전 시는 왼쪽으로 밀고 우회전 시는 우측으로 밀면 작동합니다. 끌 때는 버튼을 눌러서 끄게 됩니다. 회전신호 스위치 아래에는 경적 버튼이 있습니다.
오른쪽 컨트롤러에는 시동 버튼이 있습니다. 시동 버튼 위쪽엔 원래 전조등을 켜고 끌 수 있는 스위치가 있었는데 20년식부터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전원을 켜면 전조등은 항상 켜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로틀이 있습니다. 좌측 하단에 있는 기어 시프트 레버는 시소 방식입니다. 앞쪽을 밟으면 기어가 N 1, 2, 3, 4, 5로 올라가고 뒤쪽을 밟으면 5, 4, 3, 2, 1, N 순으로 내려갑니다. 앞쪽을 올려도 기어가 내려갑니다만 앞과 뒤를 밟도록 설계된 탓인지 불편합니다. 저는 보통 앞꿈치로 밟아서 기어를 올리고 뒤꿈치로 기어를 내리지만 발을 뒤로 옮겨 앞꿈치로 밟아서 기어를 내릴 때도 있습니다. 유의하실 점은 로터리 방식이어서 기어를 계속 올릴 경우 N 1, 2, 3, 4, 5, N 1, 2, 3, 4, 5 식으로 순환됩니다. 기어를 내릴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5단에서 기어를 올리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합니다. 잘못해서 한 번 더 올려서 1단으로 변속되면 갑자기 엔진 브레이크가 걸려서 주행 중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기어 단수를 잘 기억하거나 계기판의 기어 단수 표시 등을 통해 현재의 기어 단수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체 우측에 삼각형 모양의 비상공구함이 있으며 공구함에는 비닐백 안에 십자 드라이버와 스패너가 들어있습니다. 품질이 그리 좋은 공구는 아닙니다. 주요 기술사양 및 제원은 영상으로는 정확히 전달하기 어려운 내용이라서 우양혼다 CG125 매뉴얼 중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주요 기술사양 및 부품 제원표, 그리고 부품 유지 보수표의 한글 번역본을 채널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공유할 주요 기술사양 및 부품 제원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